안녕하세요. 미대 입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홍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홍익대학교 미술대학 수시 모집에 대해서 말해볼까 합니다. 다들 홍대는 어떤 학교인지 잘 아시죠? 국내에서 미대하면 바로 떠오르는 대표적인 학교가 홍익대학교입니다. 올해 홍익대학교 미대 입시에서 반드시 주목해야 하는 사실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면접 일정에 관한 것입니다. 예전에는 서울캠의 경우 수능이 끝나고 2주 후면 면접을 봤었고, 세종캠의 경우 일주일 후에 면접을 봤는데, 올해는 서울캠이 일주일 후에 보게 되고 세종캠의 경우 수능 후 바로 면접을 보게 된다는 말입니다. 세종캠의 경우 면접 준비할 시간이 따로 없다는 말이 되기도 하고요. 예년의 경우 면접에 자신 없는 학생들도 수능 후 압박 면접 트레이닝에 들어가게 되면 빠르면 5일, 늦어도 10일 안에는 다들 말문이 터지는데, 올해의 경우 그렇게 말문이 터질 만큼 준비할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수능 전부터 면접 준비를 꾸준히 한다면 다른 학생들보다 경쟁 우위에 설 수 있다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 점 반드시 염두에 두도록 하고요. 홍대 미대를 진학하기 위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수시 모집에서 학종으로 뽑는 미술 우수자 전형이 있고, 캠퍼스 자율전공이라고 해서 교과 우수자 전형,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이 있습니다. 캠퍼스 자율전공은 진학 후 전공학과에 바로 진입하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전공 과목을 이수한 후 관련 학위를 취득하도록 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캠퍼스 자율전공으로 입학하게 되면 자신이 선택한 계열에 따라 원하는 어떤 전공이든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는 말이죠. 입학 후 미대로 진입할 수도 있고 건축을 전공할 수도 있고 법학을 전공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여기서는 미술 우수자 전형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미술 우수자 전형은 3단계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1단계에서는 교과 내신 성적으로만 6배수를 뽑습니다. 그리고 2단계에서는 서류로만 3배수를 뽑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3단계가 면접입니다. 1단계는 교과 내신이라고 했죠. 그럼 자신의 교과 내신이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 확인해 봐야 합니다. 홍대는 홍대 자체에서 내신 성적을 환산하는 방법이 따로 있기 때문이죠. 과목별로 보정계수를 적용시켜 보정 등급을 산출하는 방법인데, 간단히 알아보려면 홍대 입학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계산해주는 페이지가 나오는데 그걸 이용하면 됩니다. 반영 교과는 국어, 영어, 미술은 필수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수학, 사탐, 과탐 중 한 영역이 자동으로 선택됩니다. 만약 사탐 성적이 제일 좋다면 1학년 1학기부터 3학년 1학기 때까지의 사탐 관련 전과목이 반영되는 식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미술 성적을 어떻게 기입하느냐라는 건데, 일반고의 경우 미술 과목은 성취도로 평가가 되죠. A, B, C 하는 식으로 말입니다. 그래서 A를 맞았다면 2등급, B를 맞았다면 5등급, C를 맞았다면 8등급으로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특성화 고등학교의 경우에는 디자인 과목이나 예술 관련 과목들을 들을 텐데 이 과목들은 전문교과 2, 즉 가사실업교과에 포함이 됩니다. 가사실업교과는 미술교과에 포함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반고처럼 미술 과목만 반영됩니다. 그러니 미술 과목의 성취도 A는 2등급, B는 5등급, C는 8등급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예고의 경우는 좀 다르죠. 예고에서 배우는 미술 관련 전문 교과목들은 일반 교과목처럼 넣으면 됩니다. 이래서 9등급까지 말이죠. 그리고 홍대 수시 모집에서는 3학년 1학기까지의 성적만 반영됩니다. 재수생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이제 역대 합격생의 평균 등급과 경쟁률을 알아봐야겠죠. 1단계에서 평균 경쟁률은 각 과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보시는 것처럼 평균 7대1 정도 된다고 보면 됩니다. 각자가 지원할 과의 경쟁률과 합격생 평균 등급을 눈여겨보도록 하세요. 2019학년도에는 합격생 평균 등급뿐 아니라 합격생 최저 등급까지 발표했는데 잘 보세요. 그리 높지 않죠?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는 말입니다. 1단계에서 내신으로 모집 정원의 6배수를 뽑는다고 했는데 평균 경쟁률이 7대1 정도라면 1단계에서 떨어지는 학생들이 그다지 많지 않다는 말이 됩니다. 그러니 2단계 서류평가부터 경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2단계는 제출한 서류로만 정원의 3배수를 뽑고요. 이 서류는 학생부와 미술활동 보고서를 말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미술활동 보고서겠죠. 미술활동 보고서는 홍대에서 요구하는 양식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 보면 미술 관련 교과활동 5개, 미술 관련 비교과 활동 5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술활동 종합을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미술활동 보고서는 온라인으로 작성해서 제출해야 하고요. 다 작성을 하고 나서 자신이 재학하고 있는 학교의 미술 선생님한테 평가를 요청해야 합니다. 그렇게 미술 선생님의 평가가 끝나면 2단계가 마무리되고요. 이렇게 2단계까지는 수능 전에 끝이 나고 3단계 면접은 수능 이후에 보게 됩니다. 그러니 수능 최저 등급을 만족시켰는지는 확인할 수 있겠죠? 미술 우수자 전형의 수능 최저 등급은 완화가 됐어요. 서울캠의 경우 국어, 수학, 영어, 사탐 혹은 과탐 이렇게 4개 영역 중에서 3개 영역의 합이 9등급만 되면 되고요. 한국사는 4등급 이내면 됩니다. 세종캠의 경우는 4개 영역 중 2개 영역의 합이 7등급만 되면 되고요. 한국사는 응시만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3단계가 구술고사, 즉 면접입니다.
3단계의 성적 반영 비율은 2단계 성적 40%, 면접 60%인데 2단계 성적 40%를 본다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면접에서 결정난다고 보면 됩니다. 면접까지 온 학생이라면 2단계 성적에서 학생들 간의 성적 차이는 그리 많지 않아요. 하지만 면접에서 성적차는 아주 많이 나죠. 2단계까지 성적이 아주 좋았다 하더라도 3단계 면접에서는 얼마든지 역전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면접이 결정적이라고 보면 됩니다. 면접에서는 사전에 두 문제가 먼저 주어집니다. 하나는 작품 감상 문제고요. 그리고 드로잉을 포함한 아이디어 발상 문제가 나옵니다. 면접은 먼저 이 두 문제에 대해 질문을 주고받으면서 시작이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꼬리 질문으로 아주 심도 깊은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즉 꼬리 질문에서 미술 관련 소양이나 자신의 전공에 대한 이해 정도 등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되죠. 그러니 외우기식이나 단답형으로 준비해서는 낭패를 보게 마련입니다. 자, 여기까지 홍대 미술 우수자 전형 3단계 과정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올해 입시 일정이 예년과 달라져서 수능을 치른 후 면접 준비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 평소에 꾸준히 면접 대비 공부를 해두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게 돼버렸습니다. 이제 잊지 말고 유념해서 준비하는 데 차질 없도록 해야겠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